모두의 기대를 받고 있는 양팀 간의 맞대결. 그 치열한 승부가 곧 펼쳐집니다.
키퍼가 말도 안 돼.
축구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빛의 구장 스타디움 오브 라이트에서 전해드립니다. 자, 오늘 중계를 맡은 캐스터 배성재고요. 해설에 이명철 위원 나와 계십니다. 자, 여러분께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썬덜랜드와 첼시의 맞대결입니다.
네, 일정 잡힐 때부터 저도 좀 손꼽아서 기다렸던 경기예요. 오늘 어떤 드라마가 펼쳐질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Cheers. Good luck. Cheers. Hey. Good luck. Good luck. Thanks. Good game. Have a great game. Thanks. Good game. Thanks. Cheers. Good luck. Thanks. Hey. Bye. Good luck. Cheers. Game out there.
썬덜랜드의 선발 라인업을 보시겠습니다.
네, 4-3-3 전술입니다. 역시 윙과 중앙 미드필더 풀백 3명 간의 측면 연계가 중심을 이룰 것 같고요. 크로스를 통한 공격도 기대해봐도 괜찮겠죠?
첼시의 오늘 경기 선발 명단입니다.
네, 공격적인 4-5-1 포메이션입니다.
또 만났네.
공격과 수비 사이에 밸런스를 잃지 않도록 5명의 미드필더들이 어떻게 움직일지가 관건이겠죠?
자, 첼시의 킥오프입니다. 전반전 시작합니다.
주의 십자가 난
크리스토페르 은쿤쿠. 아, 그대로 때려봤는데요. 아, 마음이 좀 급했던 걸까요?
그러니까요. 지금 동료들을 좀 더 봤어야 됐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오히려 침착하게 하나씩 좀 만들어가야 됩니다.
아, 예상했네요. 마크맨을 벗겨냅니다. 골키퍼 몸을 날려 막습니다. 멀리 올렸습니다. 자, 코너킥을 어렵지 않게 처리하는 골키퍼입니다.
너 떡국 좀 끓여줘?
어, 조금.
떡국?
어.
태클 성공합니다. 자, 첼시가 상대를 압박해 들어가는 모습인데요. 앞서갈 수 있습니다. 골키퍼 문 밖으로 내보냅니다. 아, 판단이 늦었나요? 골킥이 되네요. 네, 요즘 축구 팬들 사이에서 꽤나 화제가 되고 있는 선수죠. 공교롭게도 오늘 친정팀을 상대하게 됐습니다. 아, 그래도 팬분들이 열렬히 환호성을 보내주고 있어요.
네, 친정팀에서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반대로 말하면 프로답게 친정팀에 비수를 꽂을 수도 있겠죠. 팬분들은 아마 반가우면서도 오늘만큼은 얌전하길 바라고 계실 겁니다.
Can the owner of the red hatchback blocking the emergency exit please return to your vehicle immediately? Thank you.
사이드에서 움직입니다. 벗겨냅니다. 수비 벗겼습니다. 들어갑니다. 때리나요? 아, 공격을 막아세우는 골키퍼인데요. 안쪽으로 꽂아넣었습니다. 미래에서 온 수비수인가요? 이걸 어떻게 읽었을까요? 키퍼 방심하지 않고 공을 처리합니다. 은쿤쿠. 자, 이 공간을 내주면 안 될 텐데요. 반대편 길게 봤습니다. 스털링 중앙으로. 철벽 수비네요. 이제는 돌아와서 막아야 하는 상황. 위험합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그대로 빨려 들어갑니다.
그렇지.
아, 정확한 스루 패스에서 시작된 멋진 플레이였고요. 그리고 이어진 이 강력한 슈팅까지 골키퍼가 반응할 수 없는 슛이었습니다.
1대 0으로 리드하기 시작합니다. 크리스토페르 은쿤쿠. 자, 내줄까요?
이제 다음 주면은 카톡이 난리 난다, 이제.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만 이 팀의 전술이 역시 탄탄합니다.
축하한다고. 나.
자, 뒷공간 뚫리나요? 골문을 사수하는 골키퍼입니다. 크리스토페르 은쿤쿠. 자신감 있는 태클이에요. 아, 흐름 좋아요. 살려야죠. 태클로 걷어냅니다. 아, 적극적으로 끌어냅니다. 크리스토페르 은쿤쿠. 은쿤쿠인데요. 득점 기회! 안전하게 골문을 지켜냅니다. 짧게 풀어갑니다. 아, 기회를 살리지 못하네요. 뒷공간 비었습니다. 역습 가야죠. 수비 따돌립니다. 제쳤습니다. 완전히 열립니다. 자, 다시 골! 하나 더 득점하면서 달아납니다. 자, 한 골과 두 골은 확실히 다르죠.
자, 다시 보시죠. 이거는 골키퍼 혼자서는 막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스타디움 오브 라이트에서 벌어지고 있는 오늘의 경기, 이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 은쿤쿠가 오늘 기대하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요. 스스로도 오늘 경기력이 실망스러울 것 같습니다.
네, 오늘따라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아 보이거든요. 오늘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 아, 계속해서 무기력합니다.
자, 후반전 경기가 시작됩니다. 전반전까지는 썬덜랜드 경기를 주도했거든요. 후반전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파머, 콜파머, 끊겼어요. 뺏겼습니다. 벗겨냈습니다. 수비 벗겼습니다. 들어갑니다. 경합 상황 올렸습니다. 자, 완전히 걷어내지 못했습니다. 아, 좋은 수비였어요. 공격을 막아냅니다. 자, 뒷공간 열렸습니다. 역습 기회입니다. 아쉽네요. 지금의 역습 기회를 살리지 못합니다. 수비를 무너뜨립니다. 수비를 무너뜨립니다. 열렸습니다. 아, 이게 빗나가나요? 득점을 놓치고 맙니다.
네, 골키퍼가 반응하지 못하게 강하게 차려고 했는데 정확도가 떨어졌습니다.
파울 없이 걷어냅니다. 네, 썬덜랜드 선수들 전방으로 올라갑니다. 느슨한 패스가 들어갑니다. 모이세스 카이세도.
엔소. 첼시가 볼 소유권을 잃었어요. 자, 라힘 스털링. 아, 넣어줘야죠! 아, 이게 안 들어가네요. 아쉽습니다.
그렇죠. 지금 지고 있는 상황에선 이런 기회 하나하나가 정말 소중하거든요. 조금 더 차분하게 기회를 마무리해야 됩니다.
드리블 좋은데요. 발기술 좋아요. 자, 가운데로 쇄도하는 선수 있습니다. 선택해야죠. 골! 또 들어가는데요. 세 골을 따라잡기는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리플레이를 보시면 굉장히 정확한 크로스였고요. 지금 보시면 수비가 좀 헐거워져 있었거든요. 이 틈을 놓치지 않고 득점에 성공합니다.
아, 3대0 격차를 벌리는데요. 로멜로 루카쿠. 아, 이 슈팅 골문으로 그대로 향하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아, 강한 슈팅이었는데요. 지금 세밀함이 부족했습니다.
그렇죠. 지금 0점 조절을 좀 하고 있다고 봐야겠는데 다음 슈팅은 좀 다르지 않을까 싶네요.
아, 집중력 좋아요. 라힘 스털링. 그라운드 패스를 시도해봤는데 아, 약간 조절이 안 됐네요. 터치아웃 됩니다. 전방부터 적극적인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자, 미드필드로 빨리 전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리는 건드리지 않고 공만 빼내네요. 자, 공격 숫자 충분합니다. 자, 살릴 수 있을까요? 집중해야죠. 골! 또 한 번 골망을 가릅니다. 완벽한 경기력을 보여주며 이제 넉점 차로 달아납니다.
네, 다시 볼까요? 지금 골키퍼하고의 1대1 상황이었는데요. 자신감 넘치는 슈팅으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한 발 더 달아나는군요. 이제 잡기는 좀 쉽지 않겠는데요. 은쿤쿠인데요. 그대로 슈팅! 골키퍼 골문 밖으로 밀어냅니다. 골대 위로 날아갑니다. 살짝 뜹니다. 자, 첼시 감독 선수를 바꿔줍니다.
길목 차단 품 잡았습니다. 대기심이 측정한 시간은 추가 시간 2분입니다. 자, 주심이 첼시의 프리킥을 선언했습니다. 자, 수비 뒷공간. 자, 볼을 완전히 못 걷어냈습니다. 지금은 마크를 아주 잘했죠. 끊어냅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자, 홈팀이 안방에서 기분 좋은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정말 대단한 경기력이었죠. 그야말로 뭐 최고 수준의 축구를 보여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모든 공간에서 다 완벽에 가까운 플레이가 나왔어요. 오늘 경기를 쉽게 가져갑니다.
떡볶이 떡 했네?
어?
떡볶이 떡으로?
안 돼.
쌀떡이 어디 있었는데 찾을 수가 없어. 분명히 다 봤는데 어디 쑤셔박혀 있는 거.